포아리 야주 그냥 그쵸 랜덤이에요 랜덤 속공이 다 같을 때 랜덤이에요. 일단은, 일단, 도레몽님, 시작이 좋았는데. 용린선화를 맞았네요. 진노. 34페이지가 뭐예요? 10-1 보통이요? 제이브 텔로날림 백각 에있어요전 백각이랑 에이스 안 써요? 여기까진 비슷비슷했는데 델런지 육성벌 썼죠? 현재 4 페이지가 끝 아니에요? 어? 여기서 이걸 졌어? 흑풍차 태우가 흑익 쓰면 되는데? 그거 버거 아니에요, 민규님. 나갔다 와봐요. 아, 흑기 우리 린이 여기서 진노를 왜 쓰냐? 아, 아! 이거 이렇게 좋네? 자, 오신 분들, 1쭈시 되기 전에 추첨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이야, 아쉽네요.